안녕하세요. 마스터 맘타가 어제 나와가지고 다들 지금 맘타 돌면서 장비 만들고 계실 텐데, 어제랑 오늘 제가 맘타 좀 몇 바퀴 돌면서 나온 재료들로 기존에 있던 맘타 재료랑 그런 걸로 이제 몇몇 개 무기를 좀 만들어 봤어요. 만들어 봤는데 아직 모든 무기를 다 테스트한 건 아니고 태도만 좀 테스트를 해봤어요. 태도 중에 이제 황제금 시투? 황제금 시투가 용속성 몹에 한해서 좀 성능이 좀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용속성 몹에 한해서는 무페토보다 딜이 좀 더 잘 나와가지고 나름 쓸만할 것 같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제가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, 용속성 몹 잡으러 갈 때는. 자세한 딜 테스트 비교한 영상도 같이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봐보시고, 근데 그렇게 큰 딜 차이는 안 나기 때문에 굳이 재료 없으면 만들기 귀찮고 이러면 안 만들어도 돼요. 무페토 사용해도 되는데 재료가 있고 넉넉하면 이 황제금 시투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. 완충, 도전자 이렇게 챙긴 거. 카이저 3셋에 이거. 나 지금 힘들게 다 만든 건데 씨. 더 세라. 시투에 한해서. <laughs> 기인 이거 풀 데미지 봅시다. 기인 난무 풀 데미지를 보자고. 1064, 1064. 한 3번 정도만 해보자. 3번. 1064, 1069, 1064, 1069, 1078. 한 번만 더. 1078, 1064, 1069, 1078. 됐어. 됐다. 자, 투구. 1311, 1311.
1311, 1311. 거의 고정일 것 같은데 이거? 1311, 1306. 대략 그냥 한 1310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1300. <clears throat> 1300. 이러면 스킬이 똑같아요. 황제금 C2 스킬 똑같고 방금 전하고 똑같이 맞춘 거 풀로 했을 때 얼마만큼 들어가나. 1115. 아까 1064, 1069, 1078 떴었는데 일단 1115 첫 출발이 100 정도가 더 높네요. 무페토보다. 무페토 똑같은 조건으로 깡딜 올린 거. 그러니까 용속성 그 190에다가 190만 있는 거는 1112, 1100. 좀 더 높아요. 한타당 한 5에서 10 정도씩 더 높게 나오는 거. 1112. 한 번 더. 1112. 이 용속성에 한해서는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요 C2 태도가. 원래 예전에도 그 불태도 있죠. 기본 불태도랑 이 C2 태도, 황제금 C2 태도랑 비교했을 때 평타는 황제금 C2가 더 셌고, 그 다음 투구 깨기에 한해서는 조금 불태도가 조금 더 딜이 잘 나왔었는데 옛날 몬헌 월드 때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깡댐도 높아가지고 투구도 딜 차이 별로 안 날 것 같은데 투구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. 투구 깨기까지. 투구까지 확인해. 자, 일단 투구 봅시다. 그러면 이제 아까 1113이었지? 1200 더 잘 나오는데? 기본 깡댐이 아까 그것보다, 1310이었구나. 아까 1310이었는데 1293. 근데 이 정도 딜 차이는 뭐 거의 미미하니까 1293. 아까 1310이었으니까 미미하게 투구 깨기 차이 나고 평타는 꽤 차이 나고.
아니요. 이거 그러니까 용속성 몹에 한해서는 일단 개인적으로 C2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뭔가 또 속성 세팅을 맞춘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으로 깡딜 세팅 그대로 가져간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더 딜이 나와갖고 용속성 몹에 한해서는 이건데, 근데 큰 차이는 아니에요. 평타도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어서 그렇게 딜 같은 거 민감한 거 아니면 그냥 무페토 태도 그대로 쓰면 되고, 근데 조금이라도 용속성 몹한테 조금이라도 좀 빡딜 놓고 싶다 그럴 때는 이거 가져가면 좋아요. 이거 내가 무페토로 똑같이 비교했는데도 이게 더 좋은, 이게 좀 더 잘 나오네. 근데 이거 용만이에요, 용만. 그러니까 이게 황제금 C2만 무기가 되게 좋게 나왔어갖고 옛날에, 지금도 되게 좀 좋게 나온 것 같은데 다른 무기들은 좋을지 안 좋을지 몰라요. 태도가 어떨지 몰라. 일단 C2만, 잠깐만 하나 더 뽑아보자. 무기를 한 개 더 뽑자.